여러분, 이 상자를 보세요. 제 인생이에요. 몇 년을 울고 싸우고 손이 터져가며 모은 그레이딩 보물들이에요. 엔지씨, 피엠지 인증 받은 주화와 지폐. 제가 왜 이렇게 간절한지 오 분만 보물들의 이야기 들어보세요. 스토리 일. 처음의 간절함. 이 보물을 구한 것은 오 년 전 우연히 시작됐어요. 낡은 시장에서 이천칠 년 한국 오십 원 주화 엠지씨 엠에스 육십오를 발견했죠. 십팔 년 된 동전이 새거 같았어요. 그때 심장이 뛰더라고요. 이걸 꼭 가져야 해 라고. 근데 돈이 없었어요. 알바비 모으고 밤새 경매 뛰어들어 다른 수집가들과 싸웠죠. 손에 쥔 순간 눈물이 터졌어요. 이건 제 간절함의 첫 걸음이었어요. 스토리 이. 치열한 싸움. 그 뒤로 멈출 수 없었어요. 천구백칠십칠 년 한국 십 원 주화 엔지씨 엠에스 육십오를 찾았죠. 사십팔 년 된 보물이에요. 경매에서 금액만 수십만 원에 낙찰 된 적 있는 이 녀석. 근데 쉽게 저에게 안 왔어요. 중국 수집가가 저와 경쟁했어요. 새벽 세 시까지 입찰 올리며 손이 부들부들 떨렸어요. 결국 이겼지만 그날 손톱이 까지고 눈이 충혈됐죠. 스토리 삼. 절박한 거래. 중국 백위안 피엠지 육십칠 레이더 번호 지십일 영일일일영. 이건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였어요. 중국 수집가와 메신저로 흥정했는데 말이 안 통했어요. 번역기 돌리며 간절히 부탁했죠. 제발 이거 가지고 싶어요. 팔아주세요. 배송 오는 이 주 동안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잤어요. 도착한 날 상자 뜯으며 울었어요. 이건 제 목숨 건 보물이에요. 스토리 사. 마지막 간절함. 베트남 이만동 피엠지 육십칠. 이 폴리머 지폐는 제 한계였어요. 우연히 형과 놀고 있는데 베트남 시장에서 발견했죠. 주인이 안 판다고 했죠. 하루 종일 매달렸어요. 제발요. 제 인생이에요. 결국 손에 쥐었을 때 무릎 꿇고 울었어요. 중국 오위안 피엠지 육십팔 솔리드 팔백팔십팔도 마찬가지예요. 경매에서 밤새 싸우고 이겼을 때 소리 질렀죠. 하, 스토리 마무리. 절절한 부탁. 이 보물들 제 인생을 걸고 모았어요. 모은 스토리를 재미있고 살벌하게 쇼츠로 알려드릴게요. 팔로우하고 제 이야기를 들어주세요. 제가 이렇게 간절한데 다음 스토리 궁금하시죠?